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 김태흠 충청남도지사가 당대표 선출을 앞두고 있는 국민의힘에게 문제점을 강력하게 지적했습니다. 김태흠 충청남도지사는 특히 차기 당대표 출마를 저울질하고 있는 나경원 전 의원에 대해서는 장만 서면 얼굴을 내미는 장돌뱅이냐 라고 비판했습니다. 국내 언론 매체들이 보도한 내용을 종합하면 김태현 충남지사는 일월 십팔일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습니다. 이 글에서 김태현 충남지사는 진흙탕 싸움에 빠진 친정집에 충원을 드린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님들의 언행을 보면 사심만 가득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집권 여당은 대통령과 함께 국정 운영에 무한한 책임을 지고 정부와 한 몸이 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김태현 충남지사는 나경원 전 의원을 여기저기 끼어든다는 의미에서 장돌뱅이라고 말했습니다. 장관급인 저출산고령사회위원회 부위원장직을 맡은 지 두세 달 만에 대통령과 각을 세우며 당대표로 출마하는 것이 정상적으로 보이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김태현 충남지사는 손에 든 떡보다 맛있는 떡이 보인다고 내팽개치는 사람, 몇 달 만에 자신의 이익을 쫓아 자리를 선택하는 사람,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는 사람을 어찌 당대표로 받아들일 수 있겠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이어서 김태현 충남지사는 국민의힘에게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지 채 일 년도 안 됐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친이, 친박과 신박, 비박으로 당이 망했던 과거를 잊었느냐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김태현 충남지사는 선당 후사의 자세로 당을 살리고 살신성인의 마음으로 당을 바로 세우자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김태현 충남지사는 친윤그룹에 속하는 인물 중 한 사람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해 사월 김태흠 당시 국민의힘 국회의원을 만나서 충남지사 출마를 권유했습니다. 당시 윤석열 대통령의 부친인 윤기중 연세대 명예교수의 고향이 충남 논산이라는 점을 들면서 명색이 내가 충남의 아들인데 충남지사 선거를 져서야 되겠느냐라며 김태흠 의원에게 충남지사에 출마할 것을 설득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였습니다.